안녕하세요. 오늘 건축 신고 대상 해야 할 텐데, 그렇죠? 487페이지를 펼치면 됩니다. 2월달 수업 끝나고 3월달부터는 이 두꺼운 책으로 안 하고 제가 이제 만들어지는 공법의 명작이 나오면 그걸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건 아무리 봐도 이걸로 하기는 이거는 좀 말이 좀 안 돼요. 그래서 2월 달까지만 하면 고생 끝난다는 거. 보기 딱 좋게 487페이지라고 했지 않니? 너 왜 그러니? 앞에 안 했어요? 건축물 용도 안 했다고요? 오늘 건축 첫 시간이에요? 첫 시간이라고요? 450, 여러분들의 이제 총기를 테스트 하려고 한 거예요, 제가. 456페이지를 보면은, 어째 이런 일이. 그래서 토요일 날 보강이 잡혀 있군요. 456페이지 펼치면 건축법, 여기서 7문제가 나와요. 그러면 이제 오늘 건축법 처음이다. 그 1장하고 4장만 달달달 해도 19개가 나오니까 내 공법 정말 나 진짜 공법 그냥 지겹다 그러면 1장 4장만 딸딸딸 해도 과락은 면하잖아요. 공법 점수 안 나오는 게 이상하단 말이지. 자, 그러면 건축법은 정말 쉬우니까 그 밑에 용어 있죠, 용어. 이 용어도 이게 이 책이 왜 이제 제가 좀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주제별로 다 그냥 다 찢어져 있어요. 이게 주제별로 딱딱딱 모아서 이렇게 법조문이 막 흩어져 있다고 그대로 책을 그냥 법조문대로 던져놨는데, 이렇게 모아놓으면 공부하기도 편하고 훨씬 더 시험도 공부 좋은데 다 찢어놔가지고 밑에 <laughs> 지하층 있잖아요. 지하층, 그러죠? 지하층. 그 다음 저 밑에 주요 구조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여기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저 뒤에서 이제 그 자리에서 나와줘야 되거든. 일단 이제 그거 할 때 제가 다시 할 테니까 뜬금없이 주요 구조부를 외워봐야 소용없어요. 왜냐하면 주요 구조부란 게 나오는 그 부분에서 주요 구조가 뭔지 외워야 되는 거거든. 자, 일단 가만 냅두시고 오른쪽 페이지에 고층 건축물하고 초고층은 줄을 한번 치는 거예요. 고층이란 말을 쓰려면 몇 층 이상은 돼야? 높이는요?
120. 초고층이란 말 쓰려면 층수 50, 높이로 뭐 그 정도는 돼야 된다. 그 다음 밑에 9번에 다중이용 건축물이라고 있죠. 이런 단순 무식한 이런 것들은 그냥 금방 외우긴 금방 외워. 문종이 뭐 판후석이 뻗어서 종합병원 16층 이렇게 금방 외우는데 지금 외울 필요 없다 이 말이에요. 이게 29회 시험에도 나왔거든. 이거 나왔는데 우리 학생들 다 외우고 갔어요 사실은. 근데 이런 단순한 것들은 지금 외워서 도움될 게 아무 짝에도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다음 텀에 갈 때 금방 외울 텐데, 일단 그 다음에 준다중은 절대 시험 관계없고 쭉 넘어가요. 용어 쭉 넘어가는 거예요. 따로 있게 있고, 그 다음 460페이지 봐요. 자, 가만 냅두시고 고층이라 그러려면 몇 층은 돼야? 높이는? 초고층이라 그러려면 높이는? 그 이렇게 기억나죠 지금? 여러분들 체질이라니까 공법. 한번 보고 기억나잖아요. 왜요? 한번 봤는데 기억나잖아요 지금. 잘하는 거 아니에요? 왜 여러분들을 못 믿죠? 나는 내가 볼 때 체질이다. 지금 왜냐하면 여기 온 이유는 절반은 대답 못할 줄 알았더니 다 대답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볼 때 공법을 안 해서 그렇지 하기만 하면 정말 잘할 수 있다는 거. 460페이지에 밑에 건축법 적용 대상 물 있나요? 대상이 있는데 이게 이 교과서가 내가 여러 가지로 내가 조금 불만이 좀 있는데, 하기야 뭐 20년 동안 내가 쓴 책으로 강의하다가 평생 처음 넘이 쓴 경력이 저보다 안 된 사람이 쓴 책으로 하니 만족을 할 리가 없지요. 일단 머릿속에 봐봐봐요. 건축법 적용 대상 물이라고 하는 게 건축물이란 게 있고, 건축물 짓기 위한 대지가 있고, 그 다음에 공작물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거기 1번에 건축물 있죠. 근데 제목이 건축물 등이라고 제목 달았으면 건축물하고 딴 게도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등을 지우세요. 제목 잘못 달은 거예요. 건축물 등이 아니라 그냥 건축물. 그 다음 밑에 2번에 대지가 있죠. 한 장 넘어가요. 그 다음에 3번에 건축 설비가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설비는 시험 절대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4번에 신고대상 공작물이라고 있잖아요. 봐요. 머릿속에 건축법 적용 대상에는 건축물도 있고 대지에 관해서도 있고 공작물. 시험은 건축물은 건축물에서만 문제를 내서 틀린 거 올바른 거 찾아라. 대지에 관한 설명으로, 공작물에 관한 설명으로 이런 식으로 내는 거예요. 공작물이 뭔지 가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적용 대상 행위라고 있잖아요. 건축 한 장 넘어가면 대수선, 그 다음 밑에 용도 변경이라고 있죠. 자, 그런데 오른쪽에 건축물의 용도가 있잖아요. 그러죠? 그 다음에 475페이지를 가보면 하단에 3번에 건축법 적용 제외 대상이라고 있나요? 그 얘네들이 이산가족도 아니고 온 천지 사방을 뿔뿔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460페이지를 한번 가봐요. 지금 자, 여러분 머릿속에 건축법은 그야말로 있잖아요. 여러분 오늘 배우고 다음 텀에 배울 거란 말이에요. 건축법을 배우고 집에 가서 복습을 조금만 하면 무조건 여기 관련된 배운 내용에 관한 문제 다 풀려요. 다른 것들은 조금 안 풀릴 수도 있지만 얘는 무조건 풀려요. 그래서 조금만 오늘 하루만 온전히 건축법만 하면 건축물이 뭐냐고 정의를 주겠지요? 그 건축물의 정의가 460페이지예요. 건축물 등. 그러죠? 그런데 여기에 요건에 해당하는 거라도 얘는 건축물에 해당하지 않아. 그 다음에 이런 건축물의 종류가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용도 29가지. 이게 한 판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얘처럼 이게 막 찢어져서 있을 게 아니라 공부를 할 때. 근데 건축물은 이런 걸 말한다고 저 뒤에 가서 용도 따로 분류돼 있고 또 따로 얘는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건 잘못된 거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건축물이 뭐냐고, 그 다음에 얘들은 건축법 적용 안 한다고, 그 다음에 건축물의 종류가 몇 가지나 있을까, 그리고 가고 난 다음에 그 얘네들을 건축물 공작물을 대지에 건축하고 대수선하고 용도 변경할 때 허가를 받으세요. 용도 변경이라는 것은 건축물 지어진 상태에서 바꾸는 거예요. 짓는 게 아니고. 그러죠? 그러니까 건축이 먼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수리하는 것, 용도 바꾸는 것. 그 전에 얘네들은 건축물의 종류가 분류가 딱 전제가 깔려 있어야 돼요. 먼저. 그렇죠? 뒤에 가서 나올 게 아니라. 그러면 건축물의 의의를 한번 볼게요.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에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것이라고 되어 있지요. 460페이지입니다. 못 찾으신 두 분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 <laughs> 좀 신경 써주세요. 아, 진짜 강의하다 보면 제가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학생들을 보잖아요. 이렇게 젊은 친구들 말고 돌도 삭힐 나이 얘들 있잖아요. 입 벌리고 짱돌 넣잖아요. 이틀 뒤에 독이 소화돼서 나와요. 근데 우리는 돌 집어넣잖아요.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서 보면 정말 집중 못합니다. 우리.
남학생분들은 좀 덜한데 여학생분들 있잖아요. 정말 집중 못해요. 그거 하면 미칩니다. 내가 이렇게 보면 웃고 있지만 눈물이 난다 속으로. 그래서 자꾸 여러분요, 집안으로부터 독립을 하세요. 집안의 대소사 신경 끄세요. 명절이 그거 무엇이 중요해요? 그러죠? 얼마 좋아. 공부하는 핑계로 안 가고 올 추석도 오고 가지 마요. 그리고 집안 식구들하고 대면하지 말아. 스트레스만 받아요. 솔직히 여러분 집에 가면 좋은 일이 있어서 계속 웃고 있어요? 아니잖아요. 애들이 뭐 공부를 전교에서 1등을 하기로 해. 뭐 애들 아빠가 삼성전자 다녀서 봉급 보너스를 1000% 갖다 주기로 해. 턱 다 짱 받기만 짱 받고, 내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애들 담배 피다 걸려가지고 학교 왔다 갔다 하고. 그러니까 학원에 오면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 건 없잖아요. 그래서 집안 다 끊고 운동 좀 하고 보약도 사 먹으세요. 보약도 누가 나한테 보약 사주기를 기대하지 말고 스스로 보약 사 먹고, 보약 먹을 돈 없으면 망치 하나 들고 공원 가가지고 염소 개 한 마리 잡아다가 주인 없는 거 있잖아요. 망치로 톡 머리통 때리면 기절하면 부엌 와서 된장찌개 해가지고 먹고. 자, 다시 건축물 보세요. <laughs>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에 정착은 해야 되겠지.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것, 또 이에 딸린 시설물들, 지하 고가 공작물을 설치하는 사무소, 공연장, 점포, 차고, 창고 등을 말한다. 이런 말 나오잖아요. 그 가로수에 담장 대문 지워버리세요. 가로수에 담장 대문 있죠? 지우세요. 얘는 건축물이 아니지. 저 뒤에 공작물에 나오는데 여기다 뜬금없이 집어넣어놨단 말이지. 자, 여러분 보세요. 자, 공부하는 FM을 얘기할게요. 금방 법으로 건축물이 뭐냐? 법으로 지금 건축법으로 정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건축물이 뭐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이제 공부를 한번 하신 분들은, 새로 처음 하신 분들 말고, 내가 공부를 정말 허방으로 했구나. 작년에도 건축물의 정의 개념을 제대로 안 외우고 줄치고 대략 대략 했던 사람 많다니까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건축물이 되려면 토지에 뭐하고, 그렇지, 토지에 정착을 하는 공작물, 공작물이라는 것은 인공을 가해서 만들었다는 얘기거든. 중에서도 자, 지붕과라고 돼 있죠. 지붕은 반드시 있어야지. 지붕 없는 건물은 없는데 가끔 물어봅니다. 아, 이런 건물 지붕 없잖냐고. 이 사람 머릿속에는 초가 지붕만 생각하는 거야. 기와 지붕만. 우리나라 초가 기와가 어디가 있어? 그러죠? 그래서 이런 콘크리트 건축물도 맨 위에 층에 콘크리트 구조물이 지붕이에요. 지붕. 지붕과 뭐라고 했냐면 기둥 또는 벽에 있는 것이라고 돼 있잖아요. 아, 그럼 이거 신경 써야 되겠구나. 객관식이니까. 그래서 건축물이 되려면 지붕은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기둥이나 벽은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외벽으로 된 건축물은 보통 콘크리트 외벽으로 됐잖아요. 건축 면적 구할 때 외벽의 중심선 둘러싸인 수평 투영 면적을 하자. 기둥만으로 된 건물도 있을 수 있어 없어요? 있지. 많죠. 정자 건물이나 이런 뭐 보통 기둥만 세워놓고 지붕을 올린 걸 어떤 건물이냐면 열주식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열주라는 것은 기둥을 열거 나열하고 있다. 그래서 유럽의 건물들 분류할 때 열주식 무슨 뭐 이렇게 쭉 한단 말이에요. 그럴 때 기둥만으로 된 건물이 있으면 건축 면적은 외벽이 없잖아요. 그 외곽 기둥의 중심선 둘러싸인 수평 투영 면적을 한다고 저 뒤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건축물이 되려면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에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그래서 지붕 또는 기둥 및 벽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는 거예요. 건축법은 그냥 말장난 치거든요. 이건 법이 아니기 때문에 껍데기가 법이지. 그러면서요, 다음 단계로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 요건을 갖췄는데도 얘는 건축법 적용하지 않아. 그래서 얘가 바로 저 뒤에 가 있는 거예요. 얘가 혼자 외로이 475페이지에 이 수험서 중에 이렇게 막 미친 듯이 한 책은 얘밖에 없어요. 집중하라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밑에 건축법 적용 제외 대상 있나요? 이걸 외워야 된다 이 말이지. 건자에 자주 나오니까. 자, 다음에 해당하는 그 가로 3번에 건축법 적용 제외 대상에 놓고 박스에 턱 쳐박아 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 봐요. 혼자 공부한 사람에서 다음에 해당하는 박스 속에 있는 것들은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한 줄만 넣어줘도 공부하기 편하잖아요. 그렇죠? 타트떡 다놓고 박스 쿵 쳐박아 놓으니까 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서술식으로 설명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밑에 문화재 보호법에 따른 지정 가지정된 문화재란 말 나오나요? 475페이지에요. 지금 문화재란 말 나왔죠, 지금? 보통 우리 아는 문화재, 궁궐, 사찰 문화재, 석조, 목조 문화재들이 지붕도 있고 벽도 있고 기둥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그런데 왜 법을 만들 때 문화재는 이 요건을 갖췄다 하더라도 건축법상 건축물이 아니다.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왜 그래 해줘야 되냐면 저 문화재를 양천구청 건축가 공무원들이 관리해서 될 거냐고, 전문적인 지식도 없는데, 그러죠? 그냥 문화재 관련 부처에서 관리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문화재는 현행 건축법을 적용해버리면 안 맞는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 남대문 같은 경우도 도로 한가운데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지. 건축법에서는 대지여야 하는데. 그 다음에 소방, 방화 뭐 하나도 안 맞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문화재는 요 요건을 갖췄다 하더라도 건축법 적용한다고 안 한다고? 안 한다. 그래서 문화재 손볼 때는 건축과에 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문화재 관련 부처에 가서 문화재 관련 부처에서 다 증축을 하고 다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문화재 하나 기억을 하고, 두 번째, 철도, 궤도, 선로부지에 있는 다음의 시설이란 말 나오죠. 자, 그런데 옆에 밑에 운전보안시설, 보행자 플랫폼, 급유, 급수, 급탄 그런 말들 나오죠. 아유, 안 외워도 아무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시험 이렇게 나와요. 반드시 <clears throat> 절대로 뜬금없이 보행자 시설, 뜬금없이 플랫폼 그러지 않습니다. 꼭 이렇게 나옵니다. 철도 궤도의 자 선로 부지 안에 있는 운전보안, 철도 선로 부지 안에 있는 플랫폼, 이런 식으로 낸다고. 그러면 잘 봐요. 지목 있죠, 지목. 부동산이 뭔지는 알잖아요. 자, 우리 살면서 뭘 부동산이라 할까요? 부동산이라 하면, 이게 부동산 이런 기본적인 개념은 그 시기 하면 그 시기 그러면 안 돼요. 우리가 <laughs> 이런 부동산 가지고 고민을 한다. 지금 와서 그렇지, 새로 오신 분들이 있으니까. 자, 민법에서는 뭘 부동산이라 한다? 토지하고 그 정착물을 말한다. 그렇죠? 그럼 땅 아니면 건축물이겠지. 건축물은 용도 분류되는 거예요. 어차피 대장은 건축물 대장, 토지, 임야 등의 지적 대장하고 통합해서 등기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자, 그러면 부동산, 토지하고 정착물, 그럼 땅은 지목이라 하지. 지목. 건축물은 용도 분류, 지목. 아, 시험 이건 무조건 내지. 이러고선 지목 몇 가지래요? 28가지. 오, 건축물 용도는 몇 가지? 아, 이거 있네. 그런 실력은 시험장 가서 발휘하세요. 보고 쓱 답 찾는 거. 너무 이렇게 보고 답 찾는 거 있잖아요. 시험장 가서 휙, 휙 이렇게 답 찾는. 지목 중에 철도용지라고 있나요? 철도용지도 있어요? 진짜로? 철도용지라는 것도 있다고? 있어요.
그러면 수도용지도 있나요? 저 그런 거 모를 것 같죠? 저 부동산 공법이란 과목 하려면 그런 토지 관련된 걸 모르면 공법 자체 할 자격이 없는 선생님. 그러니까 수도용지라는 지목도 있어요. 예? 아마 여러분보다 지목 제가 더 잘할걸요? 자, 지목이 봐요. 철도 레일 지나가고 있잖아요. 측량을 해서 철도용지로 지목 설정을 해. 지금 뭐라고 했냐면 철도, 궤도, 선로, 부지 안에 라고 돼 있지요. 그럼 이건 철도관리청에서 이런 걸 설치하고 관리해야 되지. 건축과 공무원들이 들락날락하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문화재하고 철도 관련된 시설 요것들은 건축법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렇게. 그래서 문화재, 철도.